어차피 보라고 만든 건데.
아니에요. 원래 보면 안 되는 거예요.
원래 보면 안 된다고요? 그 CCTV를 보면 안 되게 만드는 건 어디 있어요?
그게 경기도나 경기도위원회나 중앙에서만 볼 수 있게끔 돼 있어요.
예. 뭐 밤에 뭐 해요? 예. 예.
근무 시간 외에는. 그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원래 저희 끄고 가도 되는데 저희 계시니까 원래 그래요.
끄고 가면 뭐, 예. 아, 원래 그래요? 아유, 그러니까 그렇구나.
그렇게 규정이 돼 있어요. 왜냐면 여기 원래 계시는 것도 저희가 어떻게 믿어요, 지금. 그렇잖아요.
아유, 근데 평소에 좀 선관위에서 잘했으면 우리가 여기 없죠.
저희가 어떤 걸 잘못했다는 거죠.
아유, 너무 부정선거가 핫하잖아요. 예?
자, 수고하세요.
네, 너무 핫하니까 저희가 있는 거죠. 저희가 왜 있고 싶어요.
분명 이 당시 대략 5월 30일 11시경에 모든 작업을 끝마치고 퇴근하는 고양시 선관위였습니다. 그런데 이틀이나 지난 시점인 지금 6월 1일에 이 많은 양의 관내 투표를 넣는다고요? 저 뭉탱이 해도 해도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?
흔드는 모습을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도 보세요. 투표함 흔들기.
왼쪽, 오른쪽.
신기술 통흔들기 나왔습니다. 지난 선거에서 너무 특정 후보의 표가 뭉탱이로 나온 걸 의식한 기술이죠. 그리고 투입은 계속됩니다. 기억하세요. 봉투의 양을.
이거 영상 다 따서 어떻게 해주세요. 올려주세요.
주로고 선관위 1번, 2번.
참관인들이 서명했던 봉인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보세요. 저 봉인지 또 그냥 붙이네요. 사인은 그냥 대충 이름만 다시 적을 뿐.
하나, 둘, 셋, 넷.
아, 나 밥 먹을 생각도 사라졌어.
하나, 둘, 셋, 넷. 저 뒤쪽에.
배고팠는데.
너무 뭉탱이로 넣는 게 힘들었는지 이제는 아크릴 깔때기를 대고 넣는 장면도 보이고 있습니다. 와, 대단하네. 아니, 조금씩 티 안 나게 넣으면 우리도 그냥 모르고 넘어갈 수 있는데 선거구에서 나오는 관내 투표 봉투의 양이 어느 정도인지 분명히 알고 있는데 저건 해도 해도 너무 많이 넣고 있잖아. 이래도 투명하고 깨끗한 선거야? 이런 걸 의심하는 우리가 음모론자야? 극우야? 저렇게 가벼운 봉인지가 왜 필요한데? 아, 영상 맨 처음에 투표함을 닦는 장면 꼭 필요했구나. 잔류형이든 비잔류형이든. 여러분들은 지금 2025년 6월 대선 전 대놓고 이런 행동을 하는 선관위를 목격 중이십니다. 진짜 너무 많이 쑤셔넣네. 마지막에 봉인지까지 완벽. 제발 부탁이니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 모두 공유해주세요. 이건 진짜 문제가 너무 심각합니다.